아빠 뜰채 좀.
뜰채, 뜰채.
와. 근데 아, 맞다. 아유, 잠깐만요. 아유.
큰 거 잡으셨네. 오.
성우 어시스트 해주는 거야? 어?
엄청 큰 거 잡았네.
엄마, 이것 좀.
응.
근데 눈 맞고 있어. 내가 가만 놔.
와.
눈 있는 데가
오씨.
큰 거 잡으셨네.
저희 체질도 잘해요. <laughs>
쪽쪽 땀이 좋네.
이것도 한 마리 있는데.
이렇게 들어도
와, 제대로 정읍으로 먹었네.
좋아하는 거 잡아야
아빠, 나 이 형광색으로 바꿔봐.
밑에 걸려.
나 형광색으로 바꿔봐.
근데 이거 근데 구멍치기. 가만 놔둬. 가만 놔둬, 성우야. 힘들 때 가만 놔둬. 이쪽으로 유도해. 아니, 아니. 힘이 아직 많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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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우야, 이쪽으로. <laughs> 또?
여기 봐. 여길 봐.
자, 엄마 봐줘.
어딜 봐.
성아 봐. 성아. 성아, 이동해봐.
이쪽으로 가.
왔다 갔다. 아, <laughs> 다시 침착하게 줄 내려주고. 성우야, 먼저 로드를 하늘로 확 올려. 알았지? 감지 말고. 어? 알았지? 후킹부터 해야지. 릴링을 해. 후킹만 해, 먼저.
얼음 잡힌 거 봐. 캐 들어갔다가 얼음 잡힌다. 안 놀래나?
왔다! 에이. 성아, 하늘로 훅! 알았지? 하늘로 훅!
조금씩 이동해봐.
잡을만치 잡았다. 씨. 아, 나는 심하게 안 돼. 삼치 새끼 집에 저기서 전화기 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니, 위로 들어야 후킹을 해야지. 후킹 해봐.
킹.
성우는 릴링부터 하는구나. 그러면은 입에 낚싯바늘이 안 걸리지. 확 들어줘야지. 어? 아니었나? 어? 왔다! 그렇지! 아이.
킹인 거 맞지?
좀 더 하늘로 들고 릴링을 해, 성우야. 알았지? 성우야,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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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왜 땡기다 말어? 땡겨야지. 왔어! 들어! 그렇지! 야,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일로 와봐. 뭐야?
송어 새끼.
송어? 어? 와, 진짜. <laughs> 오, 잠깐, 잠깐. 아니, 아니, 땅에 내려놓으면 안 돼. 땅에 내려놓으면 안 돼.
왜?
어? 얘 놔줘야지. 뜰채 갖고 와봐, 성우야.
얘였어 계속?
뜰채 쪽으로 가자, 우리. 이 이동. 와! 최소, 최소. 뜰채로 받아줘, 얘. 와. 뜰채로 받아줘. <laughs> 아, 그래서 입질이 얕았구나. 아, 봐봐, 봐봐.
아빠, 한 뼘? 한 뼘? 한 뼘, 한 뼘밖에 안 돼. 와, 너 이거 아가 본 적 없지?
어.
와, 빨리 빼주자, 우리. 잠깐만.
나도 왜 이렇게 빨리 끌려당기냐 했어.
와.
아빠는 처음에 보고 뭔 줄 알았어?
어?
뭔 줄 알았어?
아빠, 뭐 다른 물고기인 줄 알았어. 자, 빨리 놔줘. 자, 낚싯대.
아이고, 이거 좀.
빨리, 빨리, 빨리 여기.
<laughs> 왜? 난 송어를 꺼내서, 어?
요 밑으로, 여기 밑으로. 아니, 그냥 거기다 놔줘.
입질이 그래서 약했구나.
아. 와, 안녕. 그래.
안녕.
오.
너 정말 이상한 애구나. 아빠, 그 아마도 얘네들이 번식해서 그런 거 할 거야.
어. 그래? 다시 해봐.
어.
이쪽으로, 배 쪽으로 붙여서, 배 쪽으로, 배 쪽. 형아.
얼음 보소.
얼음 얼었어, 이제. 배 쪽으로 붙여.
잠깐만. 이렇게 얼음
빨리, 얼기 전에 빨리 내려, 채비.
내리고 있어.
얼마나 안 내려가.
이거 어떻게 뺀다 그랬지?
다 내려간 것 같아? 어, 감어, 이제. 텐션 주고 감어. 엉키니까. 자, 이제 해봐.
그리고 이거 어떻게 뺀다 그랬지? 이거 어떻게 뺀다 그랬지? 이거 어떻게?
아, 근데 뜰채가 저쪽에 있다, 성우야.
일로 집어넣으라고?
네가 잡으면 아빠가 후다닥 뛰어갔다 올게. 배 쪽으로 붙여봐봐. 노란 배 쪽. 왔다! 왔어?
어.
드리블해!
얘네들이 막 이렇게.
자동방생.
장동방생.
줄 한번 당겨봐봐. 아니, 그게 아니라, 어때? 괜찮아? 좀 더 조여봐. 조금만.
아, 이걸 조이라고?
왼쪽으로. 됐어, 됐어. 배까지 가. 조금 위로도 들어보고, 없으면 다시 왼쪽으로 살짝 이동.
아,
왔어? 다시. 하늘을 번쩍 들어. 알았지? 빨리 챔질하지 말고 성우야. 왔어! 왔어. 드리블, 드리블. 근데 왜 이렇게 쁘띠만 걸리지 오늘?
떨어졌다.
떨어졌어? 입이 작아서 살짝 걸렸나 보다.
아니야, 이렇게 해서 나와서 이렇게 하고 좀 안 당겼어 하다가.
그러니까 성우야 물 밖으로 꺼내지 말고 물속에서만 드리블해. 줄을 많이 감았잖아 성우는. 그지?
아빠 썸만하는 게 봤어? 정말. 잡았다. 아,
성우야, 성우가 챔질이 지금 없거든? 성우가 챔질이 없어. 하늘로. 그렇지. 하늘로 해서 끝까지 들어줘. 왔다. 하늘로 들어야지. 하늘, 그렇지. 하늘로. 성우야, 하늘로. 낚싯대 위로. 그렇지. 근데 송어가 물 밖으로 나오게 하면 안 돼.
송어다.
여기 송어 낚시터죠. <laughs> 어, 송어다. 자,
코미디야?
응. 자, 이쪽으로 끌고 나와줘. 자, 물 밖으로 이렇게 점프하면 안 돼. 자, 갖고 있어봐.
와, 눈에 걸린 거 아니다.
좋아?
아니야.
이것만 잡고 집에 갑시다.
됐다.
엄마 춥다.
응.
싫어, 싫어.
이라니.
성우야.
아, 알았어.
자, 하나. 빨리 놔줘요, 빨리. 어.
Bye. See you next time.
아니지. 그렇게 하면 뒤집어. 아니지. 그렇지. 자, 갖고 있어봐. 한 번 더 잡아봐.
오케이. 9마리.
이쪽에 좀 새끼가 집중적으로 몰린 거 아니야?
포인트 이동해볼까?
아니, 이동하지 마. 여기 송어 많은 것 같아.
아,
그 자리도 했으니까 요 앞자리도 해보고 해봐.
시시해.